증평의 미래소나무입니다. 이게 지금 올해 묘목을 갖다가 그죠? 비닐을 속 비닐을 거름을 많이 하고, 거름을 많이 한 뒤에 비닐을 깔아 갖고, 이제 비닐을 깔아서 얘를 비닐로 찢어서 살짝 집어넣은 거요. 집어넣어서 이제 심어 갖고 이제 얘를 심어 놓고 바로 동그랗게 말았는데 얘들이 뿌리가 다 박았어요. 이제 뿌리가 다 박아 갖고 이제 빼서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 얘는 이제 뿌리가 완전히 박혔걸랑. 뿌리가 박혀 갖고 이제 지금부터 곡을 넣어도 상관없어요. 뿌리 박혔기 때문에. 그래 이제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면 이제 요 뿌리와 요거랑 여기 동그랗게 말아 놓은 거랑 얘랑 같이 붙어 갖고 이제 내년이면 덩어리가 이그만하게 된다고요, 얘가. 그래서 이제 얘를 곡을 누르려면 이렇게 꽉 조여 놓고 얘를 이렇게 끌어다가 이렇게 한번 꺾어요. 여기서 이렇게 철사를 꺾었으면은 얘를 반대로, 이게 이제 솔잎을 뽑아서 해야지 이제 여기에 이게 자세히 보이는데, 솔잎을 안 뽑고 그냥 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또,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돌았다가 요번에는 반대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찍고, 요번에는 또 얘를 갖다가 또 반대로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이렇게 해 놓으면은 요게 이제 다 된 거걸랑요. 요게 다 됐는데 이제 내년에 여기서 새순이 나온다고. 요거는 이제 그 뿌리와 얘랑 같이 이제 가까이 이제 붙여 놓은 거니까 얘들은 이제 한 몸이 덩어리가 되게 만들고, 요거로다가 여기 나오는 거로다가 살짝만 한 바퀴만 돌려주면 분재는 되는 거요.
그러니까 뭐 올해 끝을 낼 수도 있는 건데, 나는 내년에 한 번 더 여기서 살짝 돌려주려고 이렇게 반대로. 그러면 이제 이 뿌리 근상과 얘와 같이 맞물린다고. 이쪽에 덩어리가 돼서 여기서 흘러내려와서 이제 요 뿌리와 같이 붙어가 이제 가까이 있어 갖고 이제 완전히 덩어리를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지. 한 움큼 되게. 이게 이제 내년 후년 정도면 이 뿌리가 근상이 두꺼워져 갖고 이제 한 10전 정도 담아가 돼요. 그러기 때문에 일부러 포토를 저거로 쓰는 거고 그렇게 하는 건데, 지금 여기 와 보셔. 여기 오면은 얘를 그렇게 해서 만들어 놓은 건데, 얘를 한번 보셔. 여기를 덩어리가 이것만 하잖아 지금. 얘는 한 10한 몇 전 된다고요. 이렇게 돼서 이제 뿌리가 얘고 얘를 후여서 여기까지 갖다 놓으니까 이제 이렇게 한 덩어리 마냥 이렇게 붙었다고요. 꽉 붙여 놓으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곡을 이제 이렇게 철사 이제 그렇게 띵기는 거 마냥 띵겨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 와서 여기를 한번 보셔. 아까 철사 찝듯이 찝어갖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왔잖아요. 이렇게 해서 정원수 키우시려면 이렇게 키워서 한 1m 정도 올라가서 이제 가지를 달기 시작하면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쭉 이제 내가 이제 저 포트를 해갖고 뿌리를 근상을 조금 눕혀 심어 갖고 만들어 보니까 다 그렇게 얼추 나와요. 여기도 봐봐. 여기도 근상이 지금 이렇게 한 몸이 크게 만들어가 근상이 커지잖아요, 뿌리가. 여기서 이제 절리 심어 갖고 저기서 일리 꺾은 거야, 얘도 역시. 그래갖고 여기를 보시면 여기서부터 이제 아까 그거는 이제 철사를 세게 집어넣은 거고, 가깝게 집어넣은 거고, 얘는 이제 정원수로 가려고 이렇게 슬슬슬슬 와갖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와갖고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걸랑요. 그래 이제 얘들은 시생지로다가 이제 내비둔 거고, 시생지로다가 이제 내비두니까 이렇게 빨리 굵어지는 거걸랑요. 이렇게 지금 얘들 같은 경우는 10전도 넘고, 이게 이제 이게 이제 5년 되는 건데 이렇게 만들어 본 거예요, 한번. 그래서 이제 요 묘목을 갖고 묘목을 다 그렇게 심었어. 먼저 번 마냥 내가 해본 대로 다 심어 보니까 얘들이 뿌리 키우고 위에로다가 한 바퀴 돌려서 하고 그러니까 얼추 다 나오는 게 밑에 근상이 똑같아져요, 얼추. 그래 이제 근상을 만들려고 여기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이 근상이 이제 요게 뿌리 부분이라고. 요게 이제 얘는 이제 그 덩어리가 된 게 아니고 뿌리를 다만 형성이 돼 있어. 쟤는 덩어리가 되고 그 위에 것도 그 밑에 것도 덩어리가 됐는데 얘는 덩어리가 안 됐어. 덩어리 되는 놈도 있고 안 되는 놈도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 눕혀 심어 갖고 한 바퀴 돌리는 원인이 이런 애들 때문에, 이런 애들이 저 덩어리가 이제 저거 마냥 덩어리가 안 되기 때문에 덩어리를 만들려고 저 묘목 애들을 한 바퀴를 돌려놓은 거요. 그래 얘도 한번 봐봐. 곡을 아무리 정원수래도 앞으로는 곡을 정원수래도 구불구불구불구불구불 구불 해야 돼. 그래 여기까지 와보면 여기 와서도 똑같잖아요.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현애로다가 나무는 똑바로 서서 구불구불하면 똑바로 가면 뻗대가 없어. 그래서 현애로다가 살짝살짝 빠져가야 돼. 그래 이제 다음에 나오는 곡은 이제 이쪽으로 돌아. 이쪽으로 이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이제 요런 식으로 키워야 돼요. 증평의 미래소나무입니다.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